지난해 우리나라 우울증 환자 숫자가 처음으로 100만 명을 넘었습니다.
특히 여야가 각자의 강성 지지층에 기대어 대화와 타협이 실종된 정치 현실을 바꾸려면.
센터 화재의 원인을 따져보면 에어컨 대신 선풍기를 달아놓은 열악한 노동 환경이 말해줍니다.
올 1분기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사상 처음으로 0.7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원래 연초에 태어나는
안녕하세요. 제10회 국제한국학포럼의 디렉터를 맡은 서강대학교 글로벌 한국학과 20학번 이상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10회 국제한국학포럼 부디렉터를 맡은 서강대학교 글로벌 한국학과 2, 3학번 노하연이라고 합니다.
국제한국학포럼은 전공 관계없이 한국학에 관심 있는 서강대학교 학생이 주도하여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는 국내 최초 유일의 융합형 한국학 포럼입니다. 국제한국학포럼은 한국이라는 사회, 문화, 역사적 맥락에 담긴 세계적이고 다각적인 면모를 청년의 시각에서 조명하자는 취지로 기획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한국 너머의 한국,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한국으로부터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한국을 발견하고 한국의 과거, 현재, 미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토의할 수 있는 대중 친화적인 한국학 공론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포럼은 크게 부스와 세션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부스는 대주제 하에 주제에 대해 토론하고 연구한 내용을 콘텐츠화해서 보여주는 일종의 전시입니다. 세션은 일종의 강연인데 보통 대주제의 전문가분이 진행하시는 강연, 토크쇼, 패널 토론, 심포지엄 등의 다양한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국제한국학포럼 사무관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기획한 부스와 세션을 통해 그해 한국에서 주목받는 주제에 대한 청년의 시각과 전문적인 내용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이처럼 국제한국학포럼은 매해 한국에서 주목받는 이슈에 담긴 세계적인 맥락을 다양한 형태로 공유하여 참여자분들께 새롭고 참신한 한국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제10회 국제한국학포럼의 주제는 위기의 한국, 미래로의 도약입니다. 최근 여러 매체에서 한국의 사회 문제를 거론하며 한국의 위기, 소멸, 그리고 미래에 관해 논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보며 많은 사람들은 한국의 미래에 관해 절망과 비관을 표하곤 하지만 정작 이를 희망과 낙관을 가져오기 위한 치열한 고민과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나가는 사람들은 너무나 적은 것이 현실입니다. 한국 사회의 문제와 그 상황을 인지하고 충분히 분노하고 좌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까지나 거기에 그칠 수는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제10회 국제한국학포럼에서는 위기의 한국, 미래로의 도약이라는 대주제 하에 20대 청년들의 시각에서 한국의 여러 위기와 사회 문제에 대해 질문을 던짐으로써 한국을 보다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사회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성찰하며 우리가 살아갈 한국의 미래에 대해 논하고자 합니다. 또한 한국의 미래에 대한 온갖 비관과 절망의 예견이 넘쳐나는 시대에 그저 제자리에서 절망하지만은 말자고 한국의 미래에 낙관과 희망을 가져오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나아가자고 이야기할 수 있는 포럼을 만들고자 합니다.
국제한국학 포럼의 세션이란 포럼 당일에 진행하는 학술 강연과 심포지엄, 토크쇼 등을 말합니다. 제10회 국제한국학 포럼 세션에서는 대주제인 위기 속 한국, 미래로의 도약 아래에 공동체의 회복과 미래를 위한 방향성 제시라는 목표를 중심으로 5개의 학술 세션으로 구성됩니다. 21세기 현대사회에서 공동체라는 가치는 점차 약화되고 있고 이는 한국 사회의 여러 문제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제10회 국제한국학 포럼의 세션에서는 현상을 분석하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특히 한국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청년들의 시각에서 한국의 위기를 재정의하고 현 상황에 질문을 던짐으로써 한국의 사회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성찰하고 우리가 살아갈 한국의 미래에 관하여 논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세션 A부터 E까지 차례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션 A의 타이틀은 지방소멸 극복, 지역사회 활성화와 연대로 살아나는 마을입니다. 타이틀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세션 A는 지방소멸을 주제로 하는 세션입니다. 지역센터 마을활력소 서경화 사무국장님의 강연과 청중 질의응답으로 진행되는 세션입니다. 실제 소멸 위기에 처한 홍성군을 자치적으로 극복하기 위해 연사자님께서 소속되어 계신 홍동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홍동마을의 자치적인 극복 사례와 실제 유의미한 변화를 통해 지방소멸을 어떤 방향으로 극복해 나가야 할지 논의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세션 B의 타이틀은 대한민국 인구의 몰락, 공존을 위한 발돋움입니다. 세션 B는 저출생과 인구구조를 주제로 연세대학교 동서문제연구원 김인준 교수님의 강연과 청년 패널 토크쇼로 진행됩니다. 강연에서는 저출생이 왜 한국 사회의 위기라고 하는 것인지 다양한 측면에서 알아보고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해결보다는 현 상황에서 저출생과 공존하는 현실적인 해법을 다루고자 합니다. 이후에 진행되는 청년 패널과의 토크쇼에서는 20대 남녀의 시각에서 청년들이 바라는 진정한 저출생에 대한 해법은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세션 C의 타이틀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후퇴, 민주화로의 도전입니다. 타이틀에서 알 수 있듯이 정치 민주주의를 주제로 하는 세션이며 심포지엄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두 전문가의 강연 후에 청중 토론이 이루어지는 세션입니다. 정치에 관한 문제를 다루다 보니 세대적인 측면을 보여주기 위해 기성세대 연사자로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강호창 교수님과 청년세대 연사자로 기본소득당 원내대표 용혜인 의원님이 강연해 주십니다. 강연에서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퇴행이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과 청년 정치 참여율이 저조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그 후에 실제 필드에서 활동하고 계신 청년 의원님께 현장의 소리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이후 진행되는 청중과의 토론에서 정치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과 함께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미래에 대해 논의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 세션 D의 타이틀은 우울한 한국 사회, 행복한 사회가 되기 위한 도약입니다. 우울 사회를 주제로 하며 펭귄의 날갯짓 문은리 활동가님의 강연과 청중 질의응답으로 진행되는 세션입니다. 한국 사회를 우울하게 하는 극심한 경쟁과 비교 문화, 사회적 낙오가 불러일으킨 청년 번아웃과 은둔 고립 문제가 한국 사회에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울과 대비되는 행복이란 무엇인지, 청년들은 왜 행복하지 못한 것인지 실제 고민을 들어보고 행복을 위한 마음가짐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세션 E의 타이틀은 혐오의 시대, 우리들을 지키기 위해 그들을 배격하는 사회입니다. 혐오 사회를 주제로 영어로 진행되는 세션이고 전문가분의 강연 후에 외국인 청년 패널 토크쇼가 진행됩니다. 강연에서는 한국 내에서 발생하는 혐오를 사회 심리적으로 다각도에서 바라보고 과거와는 변화한 현대 한국의 소속감 부재로 일부 극단적 사상에 노출된 한국 사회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청년 패널 토크쇼에서는 한국에 거주하면서 경험한 인종과 젠더 부문의 혐오 사례를 공유하고 본인의 국가와 한국의 혐오에 대한 인식 또는 제도의 차이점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이를 토대로 한국의 혐오와 갈등을 해소하는 방법을 논의하고 통합사회로서의 방향성을 제시하며 세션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국제한국학 포럼에서 부스란 연구기획팀에서 연구한 결과물을 디자인팀과의 협업을 통해 보여주는 일종의 체험형 전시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제한국학 포럼이 학술형 포럼인 만큼 저희 부스에서는 학술적인 내용도 다루지만 동시에 부스 참가자분들께서 부스를 관람하시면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체험형 부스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년과 마찬가지로 총 3가지 부스로 부스 운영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인구 부스에서는 인구 문제를 위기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기회의 관점에서 새롭게 접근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와 더불어 수도권 과밀화와 저출생, 고령화와 같은 인구 문제를 다루는데, 수도권 과밀화가 저출생에 영향을 미치고 저출생이 고령화에 영향을 미치는 등 인구 문제를 이루는 구성 요소들 간의 인과관계를 중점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형 부스로는 현재 인구 피라미드 모양의 불안정성을 보여주기 위한 인구 피라미드 블록 쌓기와 대한민국의 인구 비율을 지도로 나타낸 카토그램을 활용한 다트게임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치 부스에서는 대한민국의 정치 현황을 알리고 정치의 본질을 환기함으로써 미래를 위한 해결책을 청년의 시각에서 제시하려는 목적을 가진 부스입니다. 정치 부스에서는 우리나라 정치의 현주소와 문제점, 그리고 정치적 무관심과 민주주의 퇴행의 문제를 중점으로 다루고 있고, 참여형 부스로는 우리나라 민주주의 지수 설문조사와 블라인드 채팅 토론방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동 부스는 더 나은 한국의 미래를 위해 노동 문제에 대한 청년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촉구하고자 하는 부스입니다. 노동 부스에서는 비정규직 노동자와 이주 노동자의 일대기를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소개하고 노동 환경에서 일어나는 위험들과 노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행되는 노력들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참여형 부스로는 저임금 노동자들의 현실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저임금 생활용품 사보기 등이 있습니다.
한국사회라는 경기장에서 관중이 아닌 선수가 되어서 같이 뛰어보자, 즉 한국의 사회문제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자는 것이 올해 저희가 참여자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 그중에서도 한국의 미래를 만들어갈 저희 한국 청년들은 한국 사회라는 경기장의 핵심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의 적극적인 참여 없이는 이 경기의 판세를 뒤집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저희 한국의 청년들은 관중에서 벗어나 선수로서 한국 사회라는 경기에서 직접 뛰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저희 10회 국제한국학 포럼이 그 계기가 될 수 있으면 합니다.